지금 어, 마지막 사연 남았는데 이분도 직접 고민을 안고 이 자리에 나와 계십니다.
아, 오셨어요 지금?
예, 한번 만나볼까요?
오, 네. 네.
짠! <laughs> 아, 예.
아유, 네, 네. 아유, 오셨습니다.
어, 자기소개 좀 부탁하겠습니다.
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영어영문학과에 재학 중인 일구학번 송승현이라고 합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어, 네, 아, 반갑습니다. 지금
어떤 뭐 궁금증이 있으셔서 나오셨는지.
어, 제가 가지고 온 고민은 오늘 약간 연애, 사랑에 관한 그런 고민들을 가지고 왔는데 <laughs>
네네. 아, 이분들이 사실 되게 버거워하거든요, 이런 쪽에 있어서. 아, 예, 좋습니다. 예, 해주세요.
질문할 대상을 잘못 선택한 것 같죠?
아, 이거.
아니, 그 최선을 다해보자고요.
그걸 우리한테
최대한 우리가 할 수 있잖아. 우리 과학적으로 할 수 있잖아요.
어, 최선을 다해보자.
네.
그럼요.
어, 우리가, 우리가 뭐 경험은 부족할 수 있어.
아, 그렇죠.
그렇죠. 우리에게 뭐가 있습니까?
우리 지식이 있어요.
과학이 있습니다. 우리에게는. 우리는 과학이 있어요.
그럼요.
해볼 수 있어요.
못할 게 없어요.
글로 배운 사랑.
예, 좋습니다.
네.
해볼 수 있어요.
예.
네. <laughs> 첫 번째 질문은 그 남자들의 첫사랑은 기억에 평생 남는다고 하잖아요.
네네.
근데 여자들의 첫사랑이 뭐 기억에 남는다 이런 말들을 많이 없잖아요.
어, 예. 예.
그래서 왜 여자들의 첫사랑 기억에 남지 않을까? 이게 첫 번째고요.
어.
두 번째는 그 첫눈에 반한다는 느낌이 뭔지 궁금해요. 왜 그런 말들 있잖아요. 딱 첫눈에 반하면 후광이 비치고 그다음에 종소리가 울리고 한다는데 그게 진짜 그렇게 되는 건지 궁금하고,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남자친구가 여자친구한테 맨날 그러잖아요.
아. 어. 어. 예.
너가 제일 예뻐, 너가, 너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이렇게 말하잖아요.
네네네.
근데 진짜 제일 예쁜 게 맞는지 걔 눈에 그냥 해, 그, <laughs> 그냥 해주는 말인 건지
아, 아.
음.
아, 아.
어, 그런 게 좀 궁금합니다.
아, 일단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질문이 있는데 곽재식 작가님이랑 저랑 좀 얘기, 생각이 좀 다를 수 있어서
네네.
아, 네, 달라요. 다른 것 같아요.
예, 예,
네.
네.
말씀해 주세요, 먼저.
하나씩 제가 먼저
네네.
네.
한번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이 이제 첫사랑은 평생 기억한다.
네.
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첫사랑이 누군지 모르겠거든요. 그래서 자기가 잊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, 누군가.
네.
내가 처음으로 지금 생각했을 때, 어, 난 저 사람을 이성으로 처음 느꼈어.
음.
유치원이었을 수도 있고 중학교일 수도 있고 선생님이었을 수도 있겠죠.
네.
그 사람을 첫사랑으로 정의 내린다라고 생각해요. 나중에.
어, 나중에.
나중에 그 순간에 이게 첫사랑이라를 어떻게 알 것인가.
아.
이 순간에 그냥 관심도 있고 조금 밉기도 하고 좀 이제 내가 그게 사랑인지도 몰랐다가 나중에 생각이 계속 나고 나이가 훨씬 들었을 때 돌이켜봤을 때 내 첫사랑은 저 사람이었어라고 스스로 정의하는 거다.
음. 어.
그리고 뭐 그 후광 비치고 종소리가 난다. 어, 사실 저런 것들은 과학적으로 불가능한데 저는 제 아내를 봤을 때 사실 후광이 비치고 종소리가 났기 때문에 어, 이거는 네.
아, 네. 아, 지금, 지금 열심히 사시네요, 되게. 열심히 사십니다.
<laughs> 어, 가능할 수 있다.
네네네.
아내를 봤을 때 소리가 났다니까 삐 하면서 어, 이 사람이다.
아, 그래요? 아, 삐 났어요?
어, 어.
<laughs> 고막 맞은 거 아니야?
아, 따귀를 탁.
갑자기.
어, 나한테 이렇게 따귀 때린 사람은 네가 처음이야.
<laughs> 어, 이렇게 삐 났다고요, 이렇게? 어.
그런 첫눈에 반함이 있을 것 같아요. 한 삼 초, 사 초 안에 결정이 난다고 해요. 근데
어.
어, 어떤 사람이 그걸 또 재고 있었군요.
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
<laughs> 어떤 과학자가, 과학자가 재고 있었군요.
누군가가, 누군가가, 아.
삼 점 오 초? 어, 재고 있었군요.
그 첫인상이 사실 뭐 누군가는 또 이제 페로몬이라고 하는 게 될 수도 있겠는데 실제 인간이 페로몬이 그런 역할이 있는가 없는가에 대해서는 이견이 있지만 냄새, 같은 거로서 그냥 딱 왔는데 느껴지는 그 체취가 나도 모르게 무감에게 늘- 무의식적으로 느껴지는 게 마음에 안 들 수 있잖아요.
아.
나도 모르게 불쾌하면은 그 사람이랑은 뭐 사실은 어떻게 살도 만나기 싫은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결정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
네.
전 삼 번이 좀 중요한 것 같은데 어, 세상에 제일 예쁘다.
네. 아.
저는 그 순간에는 진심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근데 이제 전제 조건이 보통 있어요. 그거를 보통 말하지 않죠. 뭐 예를 들면 반경 오 미터 안에서 라는 말이 있다든가 뭐 오늘은 이라든가 뭐 이런 얘기들이 사실은 네.
네. 아, 앞에 이렇게 가로 열고 오늘은 또는 내가 아는 세상에서.
네네. 사실 뭐 내가 어, 아니, 가장 좀 잔인한 말 해보자면 내가 만날 수 있는 사람 중에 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는 거죠.
<laughs>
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이게 뭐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.
오! 오!
다 사실인 거고 그 안에서 진심인 거고.
아, 어, 어,
그럼 사실 내가 만날 수 있는 사람 중에서도 한 네 번째보다는 훨씬 낫잖아요.
음, 그쵸.
그렇죠? 네네. 생각이 듭니다.
어.
바로가 있을 수 있다.
있을 수 있다. 근데 그걸 굳이 물어보지 않는 게 좋죠.
아.
판도라의 상자입니다.
그렇구나.
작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남자들은 첫사랑을 평생 기억한다라고 하는데 정말 그런가?
네, 어떠, 어떠세요?
약, 어, 저는 아니고요, 일단.
본인은?
예, 예.
아니에요.
그, 전 지금 뭐, 지금도 외로움을, 아니, 뭐.
아니, 아니,
아니, 그거 아니고. 그거 아니고, 아, 그거 아니고, 그거 아니고,
아니, 아직 못 만나셨잖아요.
아, 예, 예,
첫사랑을
아니고, 아니고.
아,
만나보시면 압니다.
아니, 아니, 아니고.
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
아니고, 예, 그거 아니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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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그거 아니고요. 어, 그거 아니, 그거 아니고요.
언제쯤 첫사랑 하시려나.
저희는 괜찮지만 좋아하실 때가 있잖아요.
아니, 아니야, 그거 아니고. 예, 그거 아니고요.
예.
예. 남자가 첫사랑을 평생 기억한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갖는 것은 제 생각에는 좀 착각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남자가 이 신체의 성숙, 노화에 있어서 여성보다 좀 노화를 덜 느끼는 경향이 있어요.
아, 네. 음,
음.
여성들은 훨씬 더 극적으로 노화를 느끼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.
아,
그래서 내가 나이가 들고 있구나, 내가 나이가 들어가는구나를 많이 자각을 합니다.
어,
남성은 그런 거에 훨씬 덜 민감한 사람들이 많아요. 난 아직도 이 정도면 좀 젊지 않은가?
음,
스타트업 씨이오 하시는 좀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 중에 아, 아직도 나는 대학생인 것 같은 기분이 들어.
예,
이런 분들 여러 번 만나본 적이 있어요.
어, 예.
그런 생각이 남자들은 좀 더 있는 것 같아요. 신체적인 그 성숙의 차이 때문에.
아, 어, 네네.
그러다 보니까 그 과거에 지나간 인연도 약간 현재형으로 생각하게 되는 거죠.
아하.
괜히 뭐 지금의 내가 가정을 이루고 있지 않았다면 어떻게 하면 저런 시나리오도 가능한 시나리오 이런 걸 자꾸 생각할 확률이 여성보다는 여성 씨이오 중에서 아직도 대학생 같다 이런 분 저 본 적 없거든요.
음, 어,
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것 때문에 이런 착시인 것 같아요.
아, 좀 착시다.
네, 첫눈에 반한다는 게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.
어.
진짜 후광이 비치고 종소리가 나는 걸까요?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, 종소리가 있으면 약간 이비인후과에 가보셔야 될 것 같고요.
일명,
네,
아,
일명현상이니까.
만약에 뭐, 어, 만약에 무슨 뭐, 뭐 박쥐 같은 동물처럼
제가 그래서 이비인후과 갔습니다. 생각나서.
아, 예,
초음파를 쏘아가지고 그걸로 뭔가 물체를 인식한다?
예.
그럼 뭐 사랑하는 사람 봤을 때 뭐가 들리고 이럴 수도 있겠죠. 근데 뭐 사람이 뭐 박쥐도 아니고 돌고래도 아니고 뭐 종소리가 들린다, 후광이 비치다, 이 좀 지나친 과장인 것 같아요.
아, 예. 아, 아, 이거 좀.
어떻게 보면 저것 때문에 자신의 사랑을 놓치는 경우도 있어요.
아.
어, 이 정도면 충분히 나하고 맞는 상대고 정말 잘 될 수 있는 상대인데, 아 그런데 막 그 정도로 막 후광이 번쩍거리고 막, 막 몸이 불타오르고 이런 건 아니잖아.
아.
그죠?
그런데 내가 쟤하고 과연 만나야 될까?
어.
뭐 이런다가 나중에 한 이 년 지나가지고 막 후회하면서 새벽 세 시에 막 자니 뭐 이러고, 예,
어. 아.
술 마시고.
그런 과장이라고 생각해요, 저는.
어.
마찬가지로 연애할 때 남자들은 자신의 여자친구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라고 말하는 것도 약간 뭐랄까요, 시적인 표현이다. 예, 이렇게 봐주는 게, 예, 이렇게 봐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시, 시라고요? 아, 이게 시예요?
예.
아, 예쁘다.
실적 허용.
나보기야 역교 가실 때는 사뿐히 지려 밟고 가시옵소서. 밟아달라는 얘기예요.
아.
어, 갈 때는 좀 지압 좀 해주십시오. 이 얘기예요.
아, 아, 아.
아니잖아요. 시적인 표현이라고요.
아, 예쁘다.
그래서
아,
어.
가장 뭐, 저 지, 지구상의 팔십억 인구 다 살펴봤는데 네가 일 위다.
그래요?
어, 네가 지금 탑이다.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.
어.
문학적인 표현으로, 시적인 표현으로 아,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.
어.
아, 뭐 이런 거죠.
음.
사실 그런 것 같아요. 첫사랑이라는 것 자체가 저 같은 경우는 한동안 아, 얘가 첫사랑인가?
음.
이십 대 때 첫사랑을 생각해 정했던 사람이 있었고
어.
근데 정의한 거죠.
삼십 대 때 정의했던 사람이 있었던 거죠.
음.
아.
그러니까 그때그때 정의가 달라요.
음.
왜냐하면은 그 사랑의 역치가 있는데 <laughs> 역치가 넘어가는 순간 바뀝니다.
어.
아.
아하.
아.
아.
그러니까 그렇죠.
그 정도로 사랑이라 하면 안 되겠구나.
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사랑의 역치를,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첫사랑을 못 잊는 거는 그 이후에 그 정도로 내 역치를 넘어서는 사랑을 못 만난 거예요.
아하.
그, 그러네요. 그럼 지금 만나는 분이, 그러니까 아내분이 첫사랑이네요.
예. 이제 첫사랑이 됐죠.
그렇죠.
그렇게 된 겁니다.
소리 났어요, 안 났어요?
예, 예.
교묘하네.
예, 그렇게 되는 거예요.
교묘하네.
알겠습니다. 예. 아, 뭐 어떻게 솔직히 뭐 그렇게 이렇게 큰 고민이 좀 해결되는지 잘 모르겠는데, 어, 뭐, <laughs> 좀 도움 되셨어요?
<laughs> 전혀 안 됐겠죠?
어떠셨어요?
아, 그래도 뭔가 궁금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좀 그 시원하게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고,
아, 그래.
다 거짓말이었다는 거.
네.
그죠? 음.
<laughs> 괄호가 있었다는 거, 이런 거.
아, 예. 그냥 알겠습니다. 아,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오늘 이렇게 다 같이 함께 하면서 정말 이 과학이 지루하지 않고 이렇게 즐겁고 이렇게 흥미진진하다라는 걸 아, 오늘 다시 한번 또 새롭게 또 깨닫고 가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아, 모쪼록 여러분들의 삶에 과학이 한 발짝 더 다가서는 어, 그런 어, 의미 있는 시간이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 다음 주에 만나요. 솔직히 저는 학창시절 때 학교 괴담 없는 거 너무 삭막하다고 생각합니다. 괴담은 좀 많이 만들어야 돼요.
그래서 약간 좀 공부 분위기로 말씀을 드려보면 가장 무서운 귀신이 뭐냐? 가장 무서운 귀신은 춤추는 귀신이라고 합니다.
어, 그 얘기만 들으니까 소름 끼치잖아, 진짜로.
오, 무서워. 오, 무서워. 춤도 막 갑자기 막 셔플 댄스 추고 그러면 진짜 무서울 것 같아요.
탭댄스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안 무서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,
어,
댄스 좀 안 무섭겠네.
그 탱고를 치고 있다?
약간 리듬도 리듬도
삼바, 삼바.
그럼 멋있을 수 있어.
같이 탈 수도 있을 것 같고.
삼바.
Music, this song is